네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 선당구역이랑 야남 시가지 그쪽에 있는 대화 가능한 NPC들을 네 여기다 모이려고 합니다 가는 사람은 딱 정해져 있긴 한데 일단 여기 핸릭 있나? 아 없네요 아무래도 여기는 사냥꾼은 아마도 아멜리아를 잡고 나서 갈수 있는 듯하네요. 아 저기 망태나부진 있다가어 이따가, 이따가 가고요. 지금 가도 되긴 해요. 지금 가도 되긴 하는데 어 일단은 선배 교단 세트들 입고 있어야 됩니다.

Always has, you know. Since forever. But it won't end nicely. Not this time. Even some folks hiding inside are going by Screams of women folk. The stench of blood. The snarls of beasts. None of them's too uncommon now. Yarnum's done for, I tell ya. But if you spot anyone with their wits about them, tell them about this here Erdin Chapel. They'll be safe here. 이제부터 피난처를 알려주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진료소를 먼저 갑시다. 네, 이렇게 해서, 1층 병실에 도착했는데요. 지 배경이 좀 바뀌었죠. 네. 신부님, 심, 게스코인 신부 잡고 나면 이렇게 배경이 바뀝니다. 날씨가. 여기서 대화도 나누세요. 그녀가 아직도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살짝 보이네요. Oh well. Hello. Splendid. Let me ask you a small You're soon off to hunt, I presume? Then, if you find any survivors, tell them to seek Yusefka's clinic. Upon my hip, if they are yet human, I will look after them. Perhaps even cure them. This sickness, these beasts, they are not to be feared. This time, the night is long. I may be trapped here, but I should do something to help. I'll even offer a reward for your cooperation. Tempted? Well, off you go then. If you find anyone who's still human. 뭐? 아직 인간은 남는 자? 이야기를 <목소리도> 들어서 상당히 수상한데, 친구? 아, 붉은 다리 뜨고 나서도 한번더들렀다 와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주. 네. 붉은 다리 뜨고 나서도... 한번더 맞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등판 앞에 있는 그 NPC랑 대화 놔두면은 아마 이제 그때서야 아이템을 줄 겁니다. 화염 방사기. 아 시기 아 아니 아니. 아 미안해. 이자 이렇게 화염 반사기 줍니다. 네, 이렇게 끝이 났구요. 그 다음에 할머니가 계시는 곳으로 갑시다. 할머니 쪽은 가까워요, 할머니 쪽은. 일로 쭉 가면 돼요. 쭉 가주시고. 얘네들은 미리 죽여놓으세요. 얘네들은 미리 죽여놓고. 미리, 미리. 해 주고, 내가 여긴 아이템 먹었 나？자, 여기 이제 할머니 이 계십니다. 질려서 절대 보 내지 마세요. 됐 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갑시다. 어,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되고 여기에 또 이제 창문이 있습니다. 여기 또 NPC 한마디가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얘가 헬릭이었나? 아, 맞네. 헬릭이네. 까마귀 사냥꾼, 맞네 oh. and an outsider what a mess you've been caught up in and tonight of all nights here to welcome the new hunter prepare yourself for the worst there are no humans 괜히 다 샀네 they're all flesh 얘한테 말 걸면은 사냥 사냥꾼 증거 4개씩 줍니다 전 이미 꽉 찼기 때문에 일단 피구야를 잡아 두긴 했는데 그 뒤에 는 일단 봐야겠죠. 과연 성당구 역 앞에 있을지 없을지는요. 네, 이번에 어찌어찌해서 어찌 오르글 손이 앞에 왔습니다. 사실 이거 두개 어느 쪽을 선택해도 상관없어요. 건넨다 하면은 애가 되게 슬퍼해야 하고요. 그러면서 뛰쳐나갑니다. 어, 붉은 포치듯 건네면 뛰쳐나가고요. 건네지 않는다면은 하 선택지가 나옵니다.

근데, 아쉽게도 얘는 사, 어딜 가도 사아남지 못해요. 네. 그게 좀 아쉽죠. 자, 제접을 해보겠습니다. 제접을 하거나, 사냥꾼의 꿈 갔다 오시면, 달라질 겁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불이 꺼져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죽어 있네요. 아까 내가 잡아서 는지 몰라도 죽어 있네요. 야 이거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얘가 죽었는지 사는지를 아는 방법은 제가 한거 보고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기 멧돼지. 멧돼지가 핵심인데요. 일단은 얘는 앞에서 잡으면 안 되고, 뒤로 잡아야 됩니다. 뒤에서. 뒤에서 칠수 있는 그 길이 있는데, 거기도 가면 돼요. 네, 여기입니다. 뭐하는 짓이야! 아아악! 호 덤비려! 덤비시죠! 쪼! 쪼! 레장 뽑기가 아니고 거기 뽑기인데? 자, 잘못 본 거겠지? 자 여기 잘 보시면 사다리가 있습니다 여기로 내려가셔서 멧돼지 뒤통수를 치면 되겠습니다 조용히 다가가서 치면 되겠습니다 조용히 다가가서 치세요 내장 뽑기 자, 여기서는 이제 사냥꾼의 증표를 얻을 수있을거예요 자, 수혈의 카날 그리고 붉은 리본 네, 이게 봐도 그 올걸 소녀가 죽었, 죽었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쯤에서 아마 여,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이제 야남씨 가지는 붉은 달이 뜬 뒤에 다시 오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선당 구역에 왔는데요. 자, <laughs> 선당 구역에 와 보니까 그 할머님이 여기 딱 오셨습니다. 처음에 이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음, 야, 성격이 변합니다. 나머지 3명을 더 데리고, 3명을 더 데리고 올수 있는데, 그 중에서 2명은 여기에서 데리고 올수 있고요. 여기 대성당 가기 전에 그 옆에 있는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서 데려오면 되고요. 음... 하나는... 거기 지하 감옥으로 가야 되는데, 그 망태 할아버 여기 옆에 있는 망태 할아버지한테 맞아 죽어야 되는데... 아예 지금 여기 없는 것 보니까 아마 아메리아 자꾸난티 있어야 되네요. 아메리아 자꾸난티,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야남 시가지에 있는 멤버들 캐스트... 멤버들 캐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